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서울병원 간암센터에서 방사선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유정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간암으로 방사선 치료가 고려되는 환자분 및 보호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환자분 및 보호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방사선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라는 의견을 들은 환자 및 보호자분들에게서 가장 처음 드는 의문은 도대체 방사선 치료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방사선은 쉽게 말씀드리면 마치 빛과 같은 에너지를 종양이 있는 특정 부위에만 집중하여 노출시키고 이를 통해 종양세포의 유전자에 손상을 유발하여 종양의 죽음을 유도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발전된 치료 기술을 통해 주로 종양 부위에만 방사선을 집중시킬 수 있게 되었으며 또한 정상세포에 비해 종양세포가 방사선에 취약하기 때문에 종양의 치료에 사용됩니다. 이런 방사선 치료는 잘 알고 계시는 수술적 치료, 항암화학요법과 함께 종양의 3대 치료 방법 중 하나로 일반적으로 종양으로 진단된 환자분들의 50% 이상에서 시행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간암은 간염, 간경변 등 간 기능이 저하된 경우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간 기능을 잘 보존하는 것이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호흡에 따라 움직임이 큰 간암에 있어 방사선 치료가 치료 기술의 한계와 반복된 재발을 막기 위해 간 전체를 치료하다 보니 간 기능 저하 등의 방사선 부작용이 매우 많이 발생하여 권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호흡 동조 치료법 등의 도입과 함께 종양에만 집중하는 방사선 치료 기술의 발전으로 안전하게 종양을 제어할 수 있다는 결과들이 보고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그 사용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병원에서도 시행하고 있는 양성자 치료 방법은 정상 장기의 보호에 탁월하여 특히 간암 환자에서 좋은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으며 상당수의 환자분들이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양성자 치료가 일반 방사선 치료에 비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종양의 위치 그리고 호흡 조절 정도에 따라 오히려 일반 방사선 치료가 우월한 경우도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간은 호흡에 따라 많게는 5cm 이상도 움직이는 장기이며 이에 따른 종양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표적하여 치료하기 위해서 호흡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양성자 치료는 특정 부위에 집중되는 치료 기법으로 이런 호흡 조절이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간암의 방사선 치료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호흡 조절이 매우 중요한 치료의 일부이기 때문에 저희 삼성서울병원 방사선종양학과에서는 호흡 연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열심히 교육을 시켜드립니다. 이 페이지의 그림과 같이 한두 차례 반복하여 호흡 훈련을 받으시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각 환자분의 최적화된 호흡 방법을 선택하여 이를 따라하면서 최적화된 호흡을 바탕으로 한 CT와 MRI 모의 촬영을 하시게 됩니다. 이를 가지고 최적의 방사선 혹은 양성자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매일매일 상황에 따라 그리고 호흡 양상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종양 상태를 치료 직전 다시 확인하고 치료를 진행하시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간암에서는 이와 같이 3차원 입체 조형 세기 조절 방사선 치료와 체부 정위 방사선 치료, 그리고 양성자 치료가 있습니다. 실제 치료 횟수나 치료 기간 등은 종양의 상태나 치료 방법 등에 따라 약간 상이할 수 있으나 주로는 다음과 같이 호흡 훈련에 하루 이틀, 치료 계획의 일주일 내외, 그리고 1회 약 20분에서 1시간가량의 치료를 4회에서 10회 정도까지 받으시게 되어 실제 치료 기간은 2주 내외입니다. 간 이외 전이 종양에 대한 치료는 치료 목적, 종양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보통 일주일에서 2주 정도 소요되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 시 가장 우려하시는 사항 중 하나가 통증인데 실제로 치료 시의 통증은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일부 예민하신 분에서 양성자 치료 직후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일부 있습니다. 이외 치료 기간 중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울렁거림, 식욕부진, 구토, 설사 등이 있으나 주로 종양의 크기가 큰 경우에 발생하며 특히 양성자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드문 편입니다. 방사선 치료 후 가장 우려되는 장기적 부작용으로 종양이 잘 제어된 경우에도 방사선 등의 간 치료로 인한 간기능 저하 혹은 위12지장 출혈이나 궤양 혹은 천공, 그리고 근육염이나 폐렴 등이 발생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그 가능성은 5% 이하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는 환자분이 참여하는 대면 다학제 진료나 환자분이 참여하지 않으시더라도 비대면 다학제 진료를 통해 꼭 필요한 환자에게 최적화된 방사선 치료 및 양성자 치료를 시행할 수 있도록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소하실 방사선 치료가 익숙하지 않고 두려우신 마음이 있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간암센터 방사선 치료 의료진은 많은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양성자 치료라는 장점을 바탕으로 환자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